자, 인코텀스라는 말이 아주 무역계약에서는 뭐 출제 빈도가 무척 높고, 더군다나 이천이십 년부터 개정됐습니다. 그러면 뭐 무조건 나올 뿐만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laughs> 두세 문제는 인코텀스에 나오는 거 아니냐라고 어, 이해하시면 되고, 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내용은 잘 모르실 수가 있는데 그 DAP, DPU, DDP 이 내용에 대해서 뭐 설명은 쭉 해놨습니다. 이걸 보면 되는데 이제 그래프가 두 개가 나온다. 그런데 비용이라는 측면과 위험이라는 측면을 그래프로 보여주고 있다. 여기서는 수출자가 여기까지 비용, 수출자가 여기까지의 위험을 감수한다 라는 겁니다. 사고 나면 비용이라는 건 쉽게 나오지만 위험을 감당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 사고 나면 그것은 책임진다는 겁니다. DPU, DAP 어, 같은 걸로 보여지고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디피유가 unloaded라는 거지. 양하 인도 조건. 대부분은 실린 채로 넘길 수 있는데 이거는 물건을 내려서 인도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디디피는 중요한 거는 뭘까요? 이 비용 측면에서 통관이 이루어진다. 통관이 이루어진다는 말은 뭐와 관련이 있나요? 상대국에 수입할 때는 통관이 이루어진다는 말은 관세를 누가 내느냐 하는 겁니다. 관세 지급 인도 조건. 누가 관세를 내는가요? 수출자가 한다는 말이에요. 자, 인코텀스 의미, 위험과 비용의 수출자와 수입자 간 분기점을 표시하는 국제상업회의소가 정하는 건데 이천이십 년에 바뀌었다. 그러면 전에는 언제 바뀌었을까요? 어려운 내용인가요? 모른다고요? 십 년마다 바뀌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에 바뀌었고요. 그러니까 얼마 안 됐으니까 당분간 뭔 공부를 해야 된다? 예, 바뀐 내용을 공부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다음에 언제 바뀐다? 이천삼십 년에 바뀝니다. 인코텀스 이공이공 DAP, DPU 이 부분에 대해서 앞서 설명을 했기 때문에 자세한 이제 뭐 약자나 이런 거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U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양하. 내려서 물건을 인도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는 공통점이죠. 같이 D 조건이기 때문에 D 조건은 목적지까지 수출자가 수입, 목적지라는 수입상이 있는 곳이 되겠죠. 그까지 이동하는 계약을 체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고, 자, 문제풀이를 보면 여기서 이제 이 unloaded라고 하는 것이 디피유에만 있다. 다시 말하면 앞서서 문제를 다시 한번 볼까요? 이 세 가지는 디에이피나 디피유가 동일하지만 양하 비용의 주체는 다르다. 양하에서 물건을 인도한다는 말은 양하 비용은 누가 담당한다? 수출자가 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차이를 앞에 세 가지는 같고요. unloaded라고 하는 거에 이 디피유에 대해서 이게 이천이십 년에 개정됐으니까 출제자들 입장에서는 뭐 기출문제 여부를 떠나서 당연히 또 출제하고 싶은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향후에 이 부분만은 반드시 짚고 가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